먹어, 이제. 아, 귀여워. 부이. 꼭 그렇게 귀엽게 먹어야 돼?
내가 본 적 있다.
그렇게 하면 네모턱 돼, 네모턱. 어, 그렇게. 와, 이게 뭐, 이거 산 거 봐. 먹어, 빨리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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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없어졌다. 음.
아, 진짜 귀여워. 이게 구조가 어떻게 된 거냐면요.
까면
조용히 해. 짱구 과자인데요. 이게 뭐지? 빙빙이라는 크레용 과자인데 이게 안에 초콜릿이 처음부터 쭉 이어져 있고 이게 겉에 과자가 된 거고 안에 이건 초콜릿인데 딸기 맛하고 초코 맛이 있는데 맛있다.
빙빙이
어떻게 너무 귀엽게 먹어. 눈 뜨고 먹어.
눈 뜨고 있어, 이제.
조금밖에 안 남았네. 아.
먹어.
이거는 좀.
꿀.